데커링 2호 0단계 오 샹들리에. 어두운 곳을 밝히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요? 천장에 달린 큰 전등을 본 적이 있나요? 프랑스에서는 샹들리에라는 등을 사용했대요. 크고 화려한 샹들리에가 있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 친구들은 어떤 샹들리에를 만들고 싶나요? 반짝반짝 화려한 샹들리에를 어디에 장식하고 싶나요? 샹들리에 파지, 힙고리, 크레파스, 유성 매직. 수업 준비 시 참고하세요. 샹들리에는 모든 면을 색칠하지 않아도 거울지 특유의 반짝임이 결과물의 완성도를 높여줘요. 샹들리에를 채색할 때 유성 매직이나 크레파스 중 수업 상황에 적절한 색칠 도구를 사용하면 돼요. 샹들리에를 꾸며요. 샹들리에 1 위에 가운데 있는 틈을 교차하여 끼워요. 교차하여 끼운 후 고리를 중간 구멍에 걸어 고정해요. 팁고리를 끼워 샹들리에를 완성해요. 오늘 어떤 장식품을 만들었나요? 친구들은 어떻게 샹들리에를 꾸몄나요? 샹들리에를 어디에 달면 좋을까요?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? 쉽게 구할 수 있는 와이어 전구 등을 추가해 불이 들어오게 꾸며주면 더욱 좋아요. 반짝이나 홀로그램 스티커를 샹들리에에 붙여서 더 화려하게 꾸밀 수 있어요.